네, 안녕하세요. sweet pig입니다. 제가 저번에 교환하기 했을 때 DIY 소개를 자세히 한다 했잖아요. 그거 소개를 자세히 해보려고 왔습니다. 그럼 한번 전체로 하고요. 네, 그럼 옆에다 이제 놓고 하나씩 하나씩 소개를 해드릴게요. 네, 먼저 섞을 판과 섞을 것이 있네요. 그리고 접시형 점토, 빨간 물감 들어있습니다. 레진, 주제와 경화제입니다. 네, 얘는 크림용 점토고 되게 많이 주셨고요. 네, 얘는 토핑용 점토라고 돼 있네요. 보이시나요? 토핑용 점토라고 써있고요. 마지막이 네, 빵용 점토인데요. 되게 대용량입니다. 네, 많죠? 만드는 법은 저희가 따로 다시 저 혼자 만들 거라 제가 제 똥솜씨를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릴 수가 없겠어요. 너무 너무 똥이어서. 그래서 저 혼자만 만들도록 하겠고요. 다음 영상에는 아마도 그 점토 만들 건데 점토를 만들 거예요. 아마도. 일단은 그렇게 할 거고, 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봅니다. 안녕.